여러분이 무사하신 모습이 제겐 가장 큰 힘이 된답니다.
법을 집행하는 것이 집행자의 의무입니다. 출발합니다.
저들에게는 마땅한 대가를 치르게 할 겁니다.
발동. 오키드, 배치 장소에 도착했어.
불신 검문을 해야겠.
이렇게 하면 통하려나?
경고는 한 번뿐인 것이다. 이곳은 안전합니다.
네, 침착하게 가자고.
어쩔 수 없네요. 빨리 정리해버리죠.
현장
Speed up!
시작하지. 이차이저건의 위력을 보여주겠다는 것이다. 말씀대로 할게요. 진짜 진심이야? 실망하지 않을 거예요. 다들 제가 꼭
뒤는 나한테 맡기고 너희는 일단
저기 제가 없는 동안에는 평소보다 더 안전에 신경 써주셔야 해요. 어? 자, 잠깐만 기다려.
전진!
시작하지.
말씀대로 할게요.
돌격!
이거면 됐어. 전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법만이 진실입니다.
제가 해볼게요.
전 한 발자국도 제가 어떻게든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누구도 날 못 건지 못해.
집 하지 않을 거예요. 현장 수사인 것이다.
박상민의 역사 금기를 깨는 한이 있더라도 반드시.
파이어 휘슬 성심성의껏 서비스하겠습니다.
뭐라면 되지?
그럼 전장의 정찰은 맡겨주세요.
알았어.
전원 출동! 전원 출동인 것이다!
오키드, 배치 장소에
視界良好。命令を待つ。
전진!
어? 잠깐만 기다려. 어? 저도 임무에 참가하는 거.
Let's look alive out there. Bad guys in our way.
쓱싹 쓱싹. 알았어.
준비 완료.
불신 검문을 해야겠는 것이다. 거야.
다들 뭐 필요한 건 없어?
얼어붙어라!
어? 저도 임무에 참가하는 건.
주어진 임무는 완수하도록 할게.
하면 통하려나?
Should we go get the bad guys, maybe? Just a suggestion.
네, 알겠습니다.
알았어.
파이어 휘슬 성심성의껏 서비스하겠습니다.
알았어.
인 것이다! 저기, 제가 없는 동안에는 평소보다 준비 완료.
지금 구해줄게.
그럼 전장의 정찰은
응, 열심히 하자.
종의 환각에 지나지 않습니다.
다! 출격!
오키드, 배치.
왔다고!
리프, 열심히 하자.
발사.
준비 완료.
방해하지 마.
모두 저희가.
치료 준비 부탁드릴게요.
음, 장소는 여기가 좋으려나? 무서워하지 마세요. 제가 더 빨리 나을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거기 서 있지 말았어야지.
이 갈고리에 한번 걸리면 도망칠 생각은 안 하는 게 좋을걸? 지금 구해줄게. 지시를 클리어. 어, 목표를 포착했다.
Let's go!
적은 녹음 공격.
전부 쓰러뜨리면 되는.
뭐 하고 있는 거야?
발사. 박사님, 이걸 주세요.
거기 서 있지를 말았어야지.
승리도.
치료받고 싶으면 먼저 치료 범위 안으로 들어와. 구급상자 준비는 구급상자 준비는 이 약입니다.
You think I like it? 끝내도록 하죠.
지금 구해줄게.
Mission accomplished. 공학의 힘을 우습게 보지 말라고.